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미소 유튜브. 응? 어? 응, 참가해보자. 스타일 체크. 음, 나 그러면은 이거 사자. 너. 선물. 애들이 내 머리 보고 깎아놓은 밤톨 같대. 만약에 내가 머리를 바꾸면 어떨 것 같아? 음, 그럼 파마를 해보는 건 어때? 너, 너한테는 베이비 펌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우, 와, 김미소 너 센스 있다. 내 본래의 귀여움이 남아있으면서 한편으로는 한층 성숙해진 느낌. 좋았어. 이렇게 조금씩 본래 나이를 찾아가는 거야. 야, 참여하자며. 참여해. 오케이. 심사위원들에게 인사하는 중. 노래 부르는 중. 개인기 공개하는 중. 하스스톤 하는 줄. 줄. 어! 삼 등, 이 등. 아, 탈락했잖아. 아, 뭐야. 야, 어떡하냐? 어, 얘 근데 우리 목소리 바뀌었는지 확인하자. 배고파!
전화하자마자 다짜고짜 하는 말이 배고파야? <laughs> 알았어. 뭐가 먹고 싶은데?
바뀐 게 없는데? 치킨! 치킨이 먹고 싶어! 근데 어제도 치킨 먹어서 오늘도 치킨 시켜달라고 하면 나 아마 혼날 듯! 내 목소리가 바뀌었는데?
야, 어제도 먹었으면 오늘은 참아라 좀. 하여튼 치킨이라면 매일 먹어도 좋다고 할 애야 넌. 나보다도 치킨이 더 좋지?
아, 설정을 안 했다고? 아. 몰라! 일단 사줘! 그럼 말해줄게.
내가 못 산다 정말. 사 년 우정이 지금 치킨한테 밀린 거야?
치킨! 치킨! 치킨!
알았다 알았어. 내가 쏘는 치킨이 그렇게 드시고 싶으셨다니 사드려야지. 어쩌겠냐?
어, 진짜? 치킨 사주는 거야? 어, 나 세수 잘못 봤다, 글씨.
사줄 테니까 세수나 하고 나와. 오 분 안에 안 나오면 없었던 걸로.
야, 나 지금 나간다! 지금 신발 신고 있어. 급하니까 끊어! 잠깐만, 목소리 설정할까? 응? 목소리 녹음은 뭐야? 아, 누가, 누가 녹음했는지 써준 거구나. 난 또 나보고 녹음하라는 줄. 진심, 나 이 게임 주인공 될 줄 알았네.
오, 됐다. 헐, 대박. 츤데레임 이제. 어, 전화 왔다. <clears throat> 아, 아, 츤데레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자.
뭐하냐?
나 학원 숙제 중. 수학여행은 재밌었어? 수학여행 간의 목소리가 왜 이리 힘이 하나도 없냐?
아, 몰라. 수학여행 같은 거 내 스타일 아니야. 재미없어.
뭐지? 똑같은데? 내가 보고 싶은 거 아니고?
뭐래? 아무리 수학여행이 재미없어도 너보단 재밌거든.
말이라도 좀 그렇다고 하면 덧나냐?
몰라. 아, 그냥 학원이나 가고 싶다.
학원이나 가라.
왜 웃어?
아니야, 그냥 뭔가 좀 돌려 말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뭐가? 아, 잠깐만. 야, 그런 거 아니거든? 너 아무래도 진짜 도끼병이야.
그래? 그럼 아닌가 보지 뭐. 근데 왜 화를 내고 그러냐? 더 수상하게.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무슨 소리에. 매일 보던 얼굴 안 보니까 좋아 죽겠구만.
음, 그래도 난 너 며칠 안 봤다고 좀 그립던데 넌 아니었구나?
학원에 나 없으니까 나 생각나냐?
아니, 뻥이야. 너 없으니까 남자들이 막 말 걸어주는 거 있지.
설마 번호도 주고받았냐? 주고받았기만 해라. 내가 한 번 보면 생각날 수밖에 없는 얼굴이라 분명 그립긴 할 거야.
근데 너 목소리가 갑자기 들떴다.
내가 뭘? 처음부터 이랬거든.
아, 맞다. 너 근데 오늘 장기자랑 있는 날 아니냐?
어, 맞네. 나 사실 장기자랑 때문에 들뜬 거였어.
목소리가 안 바뀌었어. 내 캐시 어떻게 할 거야? 너 나가서 노래 부를 거지? 내가 응원해줄까?
미안하지만 네 응원은 필요 없거든. 오히려 부정탐.
매정한 놈. 꼴등이나 해버려.
네가 꼴등하라고 하니까 더 일 등하고 싶어지는데?
아, 너 나 열받게 하려고 전화했지? 당장 꺼져.
어이, 야야야, 잠깐만.
뭐! 이번에 또 무슨 말로 열받게 하려고!
그렇다고 진짜 응원 안 해주고 끊냐?
필요 없다며!
알았어, 알았어. 필요해. 됐냐?
됐냐? 지금 불만 있는 거냐?
아, 아, 알았어. 미안. 그니까 응원해줘.
너 진짜 삑사리나 나버려라!
하여튼 이 뺀질이. 야, 그럼 나 끊는다. 나 안 서운할 만큼만 살고 있으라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메시지가 왔대. 어, 진짜 뭐 메시지네, 갤럭시. 어, 방구루한테 또 왔잖아. 김미소 사랑해. 헐. 됐다. 진짜 실망이다. 우리 헤어져. 그래, 헤어지자. 헐, 너 그렇게 쉽게 헤어지는 여자였냐? 이젠 이런 말 해도 눈 하나 깜빡 안 하는 거 봐라. 내가 너한테 뭐 이런 거 한두 번 당해보냐? 이제 안 속는다. 헐, 그럼 알면서 속아주는 척 한 거냐? 진짜 실망이다. 헤어져. 네 맘대로 해라. 붙잡는 척이라도 좀 해라. 이 가시나야. 뭐 가시나? 절교하자 진짜. 작작 좀 튕겨줄래? 너무 튕기면 매력 없다. 튕기기가 뭐야? 치킨 튀기긴 할 수 있는데. 너야말로 그렇게 들이대면 매력 없다. 현기증 나는 소리 하고 있네. 나 방금 길바닥에 주저앉을 뻔. 셀프 심폐소생술이나 한번 해번 배워보는 건 어때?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헤어져. 좋아, 진짜 헤어져. 진짜 헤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쌩깔 것 같은데 갑자기. 어? 쌩깠나? 싫어. 갤러리. 어? 헉! 이거 나 이거 남자랑 남자인 줄 알았네. 깜짝이야. 갤러리 이거 못하냐? 캐시 들어. 전화 좀 해봐. 나 다른 남자 꼬시러 간다 그럼. 전화해봐. 근데 기본하고 다른 게 없어. 야, 내가 당기기만. 어? 계속 전화와. 아, 잠깐 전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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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보세요. 하하.
뭐야, 내가 전화 걸어준 게 그렇게 좋냐? 너 너무 심하게 티낸다.
아, 그게 아니라, 어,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으, 귀여워라.
야, 너 그거 방금 나한테 한 말이냐?
아니, 그게 아니라. 반그루 잠깐만. 이거 마실 거야. 뚜껑 열어줘. 손이 어쩜 이렇게 작을까? 완전 고살이야.
뭐야, 너 지금 나랑만 대화하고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미안. 지금 사촌동생이 우리 집에 놀러왔거든. 엄청 귀엽다. 다섯 살인데 남자인데 눈은 엄청 크고 얼굴은 되게 하얗고 하여튼 되게 인형같이 생겼어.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사람이 어떻게 인형같이 생기냐?
아니야, 얘 진짜 인형같이 생겼어. 너도 한번 보여주고 싶다. 그리고 얘가 나한테 계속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예쁜 누나래. 이름 계속 알려줘도 예쁜 누나라고 부른다.
애가 애답지 못하네. 순수하지 못하게 벌써부터 찌들었구만.
그게 무슨 뜻이야?
좋게 말해서 애가 벌써 세상 사는 법을 아는 것 같다고. 너 보고 예쁘다고 하는 거 보면 말 다 했지 뭐.
이야. 야!
아, 깜짝이야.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아무리 그래도 어린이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너야말로 나한테 어떻게 그러냐?
뭐가? 아, 이거 가지고 놀고 싶다고? 꺼내줄까?
야, 너 지금 내 말 들었어? 내가 뭐라고 했어? 도대체 너랑 통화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야?
김미소. 어, 미, 미안. 화났어? 다시 한번 말해주라.
와, 열받아. 야, 나도 어렸을 때는 인형 닮았다는 소리 엄청 들었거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 아니다. 됐다. 말을 말자.
왜 말을 하다 말아. 그래서 지금 나한테 듣고 싶은 말이 뭔데?
아니라고. 됐다고. 야, 근데 잠깐만.
뭐? 얘네 영상 전화하네?
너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너한테 선물해줬던 인형 아니야?
어, 맞아. 사촌동생이 갖고 놀고 싶다고 해서 꺼내주려고. 근데 이거 혹시 사통, 아, 사촌동생 가지라고 해도 돼? 화났다. 그루 화났어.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방그루 갑자기 왜 정색을 하고 그래. 어차피 너도 이거 다른 사람이 준 거라며.
아, 야, 아니거든? 그거 내가 직접 골라서 산 거거든?
화났다. 그게 무슨 소리야? 분명 그때 남자가 무슨 인형이냐고 필요 없다면서 나한테 던져줬잖아.
야, 이 밥팅아. 그걸 그대로 진짜 믿었냐? 내가 그거 너한테 선물해주려고 돈 모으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넌 알지도 못하지.
아, 그게 구루야, 정말 미안. 아, 저, 잠깐만. 어, 이걸로 해볼까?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라 안 되라고 해야지. 누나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라 너 줄 수 없어. 미안.
아, 대신 내가 그 꼬맹이한테 다른 인형 하나 사줄게. 데리고 나와.
정말? 그럼 나야말로 고맙지. 아까는 쏘리 했어.
난 네가 처음 사준 선물 진짜 소중하게 생각한다고. 그냥 그것만 알아줬으면 좋겠다.
언젠 유치하다더니.
너 진짜 바보냐? 정말 유치했음 내가 그걸 지금까지 들고 다닐게.
어, 그러면은 미안, 진짜 날 같던데 내가 새로 하나 사줄게라고 할까? <laughs> 아니다. 그냥 나 한번 너 너 그, 그래서 그 필터 계속 들고 다닌 거였어? 어?
아, 아니다.
어, 뭐야, 갑자기 화면 안 나와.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냥 이런 거 일일이 설명하는 것도 지친다.
어, 화면이 갑자기 안 나와. 왜 이래?
그럼 이따 보자.
어머나 어머나, 화면 잠깐만, 화면 왜 이래? 어, 됐다. Hi. 아, 됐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그루야 전화하자. 그루한테 전화 바로 해야지. 모시모시, 너 어디야?
나 지금 친구들이랑 놀러 나왔는데. 왜? 아, 잠깐만. 야, 나 지금 통화 중이잖아. 여자는 맞는데. 아, 야, 우리 그런 사이 아니거든.
집착, 야, 집착 쩔지나. 많이 바쁘면 끊을까?
뭐야, 할 말 있어서 전화한 거 아니야?
얘 놀자 만나놓고 나 어디 갔어? <coughs>
아님, 너 혹시 들었냐?
응? 말?
아, 아니야. 못 들었으면 됐다. 아, 난 또 괜히 오해할까 봐.
아, 잘 안 들렸어. 보고 싶다.
뭐? 뭐라고?
르, 르 보고 싶다.
너 지금 나 보고 싶다고 한 거냐? 맞아?
헐.
아, <laughs> 아, 야, 아, 넌 무슨 여자애가 그런 말을 막 자존심도 없냐?
존나 좋아하네 미친놈이. 그루야 좋냐? 참나 뭐라는 거야. 이번에 나루토 완결났대. 그래서 나루토 보고 싶다고. 나루토. 그래서 내가 루, 루, 루토라고 했잖아.
야, 뻥치지 마. 나 분명히 들었거든. 그래, 너도 막상 뱉어놓고 부끄럽겠지. 이해해.
뭐래, 진짜 그런 거 아니라고.
진짜 아니야?
어, 나루토를 이렇게 해야지. 나루토를 빌려오는 방그루라면 보고 싶다.
그치? 나 보고 싶다고 한 거 아니지? 아, 나 진짜 그거 맞다고 했음 소름 돋을 뻔. 우리 사이에 무슨. 야, 애들이랑 금방 헤어지고 만화책 빌려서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당기기. 나 당기기 백 퍼센트인데? 왜 얜 나 밀을 왜 안 미냐 나? 나 좀 밀어야 되는데. 어, 전화 왔어 미친놈. 어?
집 근처 카페로 잠깐 나와.
벌써 아침이잖아.
기다릴 테니까.
헐.
그럼 그렇게 알고 끊는다.
야, 잠깐만 끊지 말아봐. 뭐야, 자기 할 말만 하고. 넌 내가 내 생각대로 한 게 아닌 줄 알아? 네가 나오라면 그렇게 기다렸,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쪼르르 달려나가게. 나도 나름 바쁜 사람이야.
뭐야, 싫어? 싫음 말고. 후회도 난 모른다.
얘는 남자가 무슨 포기가 이렇게 빨라.
누구 말대로 나 역시 한가해서 여기서 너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다.
알았어, 간다. 가면 되잖아. 나 절대 할 일이 없어서 바로 달려나가는 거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라.
그럼 나 보고 싶어서 나오는 거?
뭐래, 완전 어이없어.
농담이야, 농담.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대충 모자나 눌러쓰고 빨리 나와.
뭐야, 너 지금 말투가 뭔가 되게 들뜬 것 같다.
나와보면 알겠지. 그러니까 전화 끊고 빨리 나오기나 해.
알았어. 재촉하는 거 보니까 완전 뭐가 진짜 있나 본데?
그 쓸데없는 추측 좀 하지 마. 하여튼 넌 그게 문제야.
십 분 안에 안 나오면 나 그냥 간다. 지금부터 셀 건데 계속 전화만 붙잡고 있을래?
아, 알았어. 그럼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아, 만나야 돼? 사람들이 나보고 아직도 중학생 같대. 아니, 내가 왜 네 같은 애를 내가 너 캐시를 왜 사주냐고. 정신 나갔냐? 입지마 그냥 옷을. 저 입지마. 헉, 데이트 스토리 이거 못하잖아. 우리 돈 내야 돼. 어? 왔어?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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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봐. 왜 이렇게 급해? 숨 넘어가겠다. 있잖아. 짠! 반그루가 나에게 내민 것은 작은 종이 상자였다. 이게 뭐야? 얼른 뜯어봐. 아마 깜짝 놀랄걸? 헐! 대박! 완전 이뻐! 그루가 나에게 준 것은 작은 반지였다. 우리 커플링! 내 손에도 똑같은 거 하나 있다.